안녕하세요. 금융나침반입니다. 현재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대표적인 서민 지원 상품이 있죠. 햇살론, 햇살론 일 호, 그리고 근로자 햇살론이 있습니다. 여기는 뭐 사업자 햇살론도 있긴 한데, 사업자 햇살론은 사실 뭐 이용이 굉장히 어렵죠. 왜냐면은 사업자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는데, 사업자분들은 신용보증재단의 상품을 먼저 이용을 하기 때문에 사업자 햇살론은 더 이상 이용이 안 되죠. 왜냐하면 같은 재단에서 보증서를 두 건을 발행을 해주기는 어려우니까. 자, 햇살론 십오는 이것은 은행 일 금융권이죠. 일 금융권인 은행에서 취급을 하고 있어요. 은행에서 취급하고 있고, 이건 이 금융, 이 금융에서 취급하는데 뭐 굉장히 여러 군데서 취급함, 취급합니다. 저기 저 지역농협, 지역수협, 산림조합, 신협, 새마을금고, 저축은행, 이렇게 여섯 개의 금융사에서 취급을 해요. 참고로 이제 저의 경우에는 저축은행, 저축은행을 취급을 하기 때문에 이 근로자 햇살론은 저축은행 기준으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햇살론 일 호는 일 금융권인 은행에서 취급을 하고는 있지만 금리가 굉장히 높아요. 십오 점 구 퍼센트. 근로자 햇살론 경우에는 이 금융권에서 취급하고 있는데 현재 금리가 최고가 십 점 팔 퍼센트예요. 일 금융권보다 이 금융권이 더 낮아, 이자가. 자, 그리, 그리고 햇살론 십오의 경우에는 최대 이천만 원까지 가능하고, 마찬가지로 근로자 햇살론도 최대 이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. 말이 이천이지 사실 이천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죠. 음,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죠. 차라리 이렇게 햇살론 일 호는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천만 원 가까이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근로자 햇살론은 이천만 원 이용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. 모르겠네요. 뭐 작년 한 해 동안 제 기억에 이천만 원 나갔던 분들이 뭐 손에 꼽을 정도만큼 이상은 되긴 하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평균 제가 봤을 때 근로자 햇살론은 지금 나가는 금액이 칠백에서 천이백 사이? 그 정도가 가장 평균이에요. 신용이 좀 안 좋으면 뭐 오백만 원도 많이 나가고. 자, 그건 그거고, 햇살론 일 호의 경우에는 추가 대출이 또 가능해요. 추가 대출. 추가 대출. 이게 무슨 얘기냐? 일단 최대 한도가 이천이긴 하지만, 예를 들어서 처음 나갈 때 칠백만 원만 나갔어. 그럼 나중에 또 추가로 이천만 원 한도 내에서 또 신청이 가능해요. 그러다고 해서 또 이천 맞춰준다는 건 아니고, 또 그, 그 채무자의 조건에 따라서 추가로 조금이라도 더 나올 수 있고, 아니면 안 나올 수도 있겠죠. 근로자 햇살론은 추가 대출이 안 됩니다. 추가 대출 노. 무조건 기존에 있는 걸 다 상환을 하고 난 후에 다시 이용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예전에는 햇살론, 근로자햇살론 한도가 좀 크기 때문에 그때는 한도가 높게 나왔을 때는 뭐 잔액이 뭐 한 오륙백 이렇게 남아 있어도 상환해버리고 다시 또 뭐 천 몇백만 원 받아서 이렇게 이용을 하신 분들이 많았는데, 지금은 현재 잔액이 오륙백 정도 있으면 상환을 하고 다시 이용한다는 건 무리수, 무리가 좀 있죠. 왜냐하면 나오는 금액이 오백 대도 자주 나오기 때문에 상환했던 냉장고를 상환 금액보다 더 적게 나와버리면 손해니까. 그러니까 요즘은 뭐 그렇게 하신 분들도 없어요. 그러니까 근로자햇살론 추가 대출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저에게 문의를 주신 분들이 간혹 가다가, 아, 햇살론 일 호를 먼저 이용하는 게 좋을까요? 근로자 햇살론을 먼저 이용하는 게 좋을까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. 그러면 과연 이런 때는 어떤 걸 먼저 이용하는 게 좋을까요? 자, 일단은 먼저 볼게요. 일 금융권이야. 제가 대출은 무조건 일 금융권이라고 했잖아요. 일 금융권부터 이용하고 그 다음에 더 이상 대출이 안 되면 이제 이 금융권을 이용하라고 했어. 근데 문제는 일 금융권 대출치고는 이자가 너무 높아. 십오 점 구 퍼센트. 이건 십 점 팔 퍼센트. 오 퍼센트나 차이 나버려. 이러면 오 퍼센트 차이 나면은 이건 좀 심각하거든요. 그럼 이럴 때는 금융사를 일단은 제외를 해버리는 게 낫죠. 제외를 해버리는 게 낫고, 뭐 금액이야 뭐 그런다 치고. 자, 그런데 이자가 더 낮은 것부터 이용하는 게 순서일 수도 있긴 하지만 이 미래 상황도 예측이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잘 정해야 돼요. 그게 무슨 얘기냐면, 아, 나는 이제 더 이상 대출 쓸 일은 없을 것 같다. 뭐 아니면, 아, 지금 뭐 대출 계획은 없다 라고 하신 분들은 대출 이용을 안 할 수도 있으니까 앞으로 더, 더 이상은 그때는 어찌됐든 이자 지출을 줄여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근로자 햇살론을 이용하는 게 맞고, 아, 나는 지금 오늘 이 금액이 필요하고 또 뭐 다다음 달이나 언제 또 두세 달 지나가지고 또 자금이 또 필요하다. 그러면 그런 분들은 차라리 그, 아니, 햇살론 십오를 먼저 이용한 후에 근로자 햇살론을 이용하는 게 맞아요. 왜냐하면은 어찌됐든 이자가 더 높긴 하지만 일 금융권 상품이다 보니까 내가 대출을 받더라도 신용점수가 조금밖에 하락을 안 해요. 하지만 근로자 햇살론의 경우에는 이자는 더 낮지만 이 금융권의 상품이기 때문에 한번 바꿔주면 신용점수가 확 떨어져요. 그럼 나중에 대출을 받게 될 때, 대출을 받게, 받게 될 때 내 신용 점수 때문에 만약 햇살론 십오를 다시 받아야 되는데 금액이 적게 나와버리거나 안 나와버리거나 할 수도 있고, 햇살론 십오가 안 나와버리면 이제 일반 신용대출 상품을 이용해야 되는데, 이것 때문에 신용점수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그만큼 적용된 이자가 또 높게 형성이 되어버릴 수 있게 있고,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, 혹시라도 내가 앞으로 계획이 추가로 더 대출을 받아야 되는 그런 계획이다 라면은 햇살론 십오를 받고 나중에 추가로 필요할 때 또 근로자 햇살론을 받는 게 맞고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대출받을 계획이 현재로서는 없다 그러면 어찌됐든 이자 지출을 줄여야 되니까 근로자 햇살론을 이용하는 게 맞습니다. 이 순서대로 이용을 하면 되고요. 아, 상담사님, 나는 두 개 다 이용해야 돼요. 둘 다. 돈이 지금 많이 필요해요. 그럼 이 경우에는 어떤 걸 먼저 이용하는 게 맞을까요? 라고 물어보신 분들도 있는데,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미래에 대출 계획이 있는 분들하고 그럼 똑같죠. 어찌됐든 나는 둘 다 이용해야 되니까. 그러면 차라리 햇살론 십오를 먼저 이용하는 게 좋아요. 이걸 먼저 이용을 하게 되면 말씀드린 대로 신용하락, 신용하락이 적으니까 이걸 이용하고 난 후에 근로자 햇살론을 이용하는 게 순서라고 보시면 돼요. 거꾸로 근로자 햇살론을 이용하고 햇살론 일 호 이용하게 되면 아무래도 금액적인 면에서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순서 지켜보면서 이용을 하시면 되고, 어디까지나 대출을 이용을 안 하는 게 최고예요. 안 하는 게 최고지만 혹시라도 꼭 이용을 해야 된다면 이 순서 지켜, 이 순서대로 진행을 하신다면 조금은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